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진찰 침대와 치과 종합치료기에 친히 앉아보시고 해면이 좀 딱딱하고 굳은 감이 난다고, 특히 환자들이 치과 치료를 받을 때에는 오랜 시간 머리를 뒤로 젖히고 앉아있게 되는 것만큼 머리판을 부드럽게 잘 만들어 주어야 한다. 전반적으로 보면 공장 개건 현대화 공사가 당에서 구상한 대로 진행되고 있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일부 결함들도 있다고 하시면서 건축 시공을 설계와 공법의 요구대로 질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는 데 대하여 지적하시었습니다. 일부 건물들의 외부 벽체 타일면의 평탄도가 잘 보장되지 않고 이음줄도 맞지 않는다고, 어떤 부분은 미장면도 고루롭지 못하다고 하시면서 마감 공사를 섬세하게 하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건설자들의 기능이 낮아 오작 반복 시공으로 귀중한 자재를 초과 소비하고 시간도 낭비하면서 한 건마저 응당한 수준에서 하지 못하였다고 하시면서 개건 현대화 상무에 동원된 당중앙위원회 일꾼들과 설계 일꾼들이 제때에 당중앙에 보고하고 마감 공사를 질적으로 할 수 있도록 기능공들을 보장하기 위한 대책을 세워야겠는데 가만히 앉아 구경이나 하였다고, 어째서 기능공 노력을 추가 동원시키는 문제까지 자신께서 현지에 나와 직접 요의하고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게끔 일들을 무책임하게 하고 앉아있는가고 엄하게 질책하시었습니다. 특히 이 공장은 의료 부문의 본보기 단위로 정하고 당에서 품들을 꾸리고 있는 공장인데 일꾼들이 이런 당의 의도에 맞지 않게 건설 사업을 만성적으로 실무적으로 대하고 있다고, 당중앙위원회 일꾼들이 자신과 손발을 맞추지 못하고 있다고 심각히 비판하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건설 기능이 높은 부대를 시급히 파견하여 주겠으니 그들과 함께 시공 과정에 나타난 부족점들을 바로잡고 공장을 연말까지 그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공장, 구실을 바로하는 공장으로 훌륭하게 완공할 때 대하여 지시하셨습니다.